네, 우리 친구들 한번 인사해볼까요? 카메라에 대고 카메라 다 켜주고 한번 인사할게요. 환영합니다. 어, 주호 페이크 썼어.
나도
<laughs> 나, 나 맞췄지? 주호, 주호 사진으로 주호인 척 하다가.
페이크.
<laughs> 전도사님 예리해. 다 보고 있어. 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고 함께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참 아름다운 예수님 함께 박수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는요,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아멘. 사랑의 구원자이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나의 소망 예수님 함께 박수치며 찬양할게요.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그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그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아멘. 우리 소망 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예수 피를 힘입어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주의 보좌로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우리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우리 김지영 선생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우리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아버지 하나님, 계절의 변화는 계속되고 있지만 우리의 믿음은 세월이 지나도 자라지 못하고 어린아이의 굴레 속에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혈루증 앓던 여인은 갈급함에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져 나음 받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는지요. 각자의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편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말씀처럼 우리에게 해결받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가 계속되고 전쟁과 기후변화 등 참으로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원받길 바랍니다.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사 말씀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마음에 은혜가 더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김라은 친구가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건강하게 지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여러분들 코로나 참 지긋지긋하죠? 여러분들 코로나 은근히 즐기고 있는 거 아니죠? 네. 자, 코로나가 언제부터 이제 시작이 됐죠? 이 년이 훨씬 넘었죠. 정확히 말하면 이천십구 년도 겨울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코로나십구가 계속해서 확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정말 많이 바꿔놨어요. 우리가 어쩌면 지금 이렇게 비대면으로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것도 이 다 코로나의 영향이에요. 그리고 학교 수업이나 뭐 예배 모두가 다 비대면이 돼가면서 막 만나고 싶은 사람들 만날 수도 없고, 아까 우리 김성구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대학교 수업 신입생들이 수업하는데 다 자기 얼굴 안 보여줘요. 마스크 쓰고 막 모자도 막 가리고 그렇게 지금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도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또 이 사회적 거리두기 규칙이 생겨나면서 너무나도 불편한 생활을 하고 있죠. 다 같이 맛있게 막 친구들끼리 막 이야기하면서 밥도 못 먹고요. 소수의 인원끼리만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에는 이런 거리두기를, 거리두기를 십이 년 동안 했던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두기를 십이 년 동안 진행했던 사람은 혈루병이라는 병을 앓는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병이 뭐냐면 피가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는데 여성들에게 나타나는 여성, 여성 질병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전염병이 아니거든요. 전염병이 아닌데 그런데도 이 여인은 이 병 때문에 사람들과 거리두기를 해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몸 밖에 피가 흐르는 것을 되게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에 율법적으로 이제 부정하다, 거룩하지 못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접촉하게 되거나 이게 물건을 만지게 되면 이 물건도 부정하게 되게 여기고, 또 사람들을 이렇게 터치하거나 사람들끼리 만나도 그 사람을 부정하게 여기는 그러한 그 사람들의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접촉하게 되면은 율법에는 어떻게 되냐면 몸을 다 씻어야 된대요. 그리고 입은 옷도 다 빨아야 된대요. 근데 다 빨고 몸을 씻어도 그날 하루는 너는 거룩하지 못해. 부정한 상태야 라고 그 율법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여인을 꺼려했어요. 그리고 이 여인마저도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지를 않았었습니다. 자, 우리가 일 년 전만 해도, 일 년 전만 해도 누가 코로나에 걸리면 소문이 엄청나게 막 쫙 퍼졌죠. 뭐 지금이야. 뭐 걸렸어? 아, 뭐야, 너 아직도 안 걸렸어? 너네 가족 걸렸는데 너는 아직도 안 걸린 거야? 이라고 하지만 일 년 전, 그 이상 전만 해도 누가 코로나에 걸렸대. 그러면은 막 관계를 이어가. 어, 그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인데 그러면 나도 어, 말면서 되게 막 불안에 떨던 그러한 시절이었죠. 그러한 이 이스라엘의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그러한 취급을 받았다. 사람들이 피해 다니고 또 이 여인도 굉장히 조심하면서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생활을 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이십오 절을 우리 가온이가 한번 읽어보죠.
그 중에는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자가 있었습니다.
예, 우리 이십육 절 오늘 헤드뱅잉을 보여준 종욱이가 한번 읽어보죠.
이십육 절을요?
네.
그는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진 돈만 다 써버리고 효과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병이 더 심해져 갈 뿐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거 말씀처럼 이 당시 혈루병을 앓는 여인은요, 십이 년 동안 고생을 했어요. 우리는 고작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막 거리두기를 하는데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그리고 의사를 찾아가려고 고치려 해도 고쳐지지가 않고 더 악화만 되고 심지어 지금까지 막 벌었던 돈들도 다 병원비로 쏟았는데 이제 뭐 치료받을 돈조차 없는 아주 심각한 상태였을 거예요. 그, 이, 이 외모를 전도사님이 상상해 보면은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어떻게 생겼었을까라고 생각하면 아마 얼굴도 창백했을 것 같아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철분이 부족하고 얼굴이 완전히 막 하얗고 기운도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살도 안 쪘겠죠. 삐쩍 말랐을 거예요. 그리고 막 이렇게 겨우겨우 힘없이 이렇게 다녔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온 동네에 예수님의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그 소문은 이제 병이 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뭐 귀신도 쫓으시고 막 죽은 자를 살리시기도 한다는 그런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이 이 동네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한다는 소문을 이 여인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너무나도 간절한 마음이 생겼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돈도 없고 자기 어디 가서 일도 못하고 또 결혼도 못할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너무나도 지금 힘도 없고 배고프고 몸도 아픈, 아픈 상태에서 의사들도 못 고치는데 예수님은 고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자 이제 용기를 내서 집 밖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찾아갑니다. 근데 거기에 또 예수님만 있었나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함께 막 그 눈먼 자를 고치신 예수님 함께 말씀을 나눴죠. 거기에는 예수님만 다 고독하게 앉아 계신 게 아니에요. 비티에스보다 더 인기 많으신 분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엄청난 군중들, 그 팬들이 막 주변에 몰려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여인은 사람 많은 곳에 가던 사람일까요? 못 가던 사람일까요? 못 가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하고 접촉도 하면 안 되고 절대 사람들을, 사람들도 이 여인이 오는 거를 싫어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람 많은 곳에 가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간절함이 있었던 거예요. 이 예수님 아니면 자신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엄청난 힘을 발휘해서 막 빈혈도 있고 너무나도 기운도 없지만 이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사람 많은 곳으로 뚫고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우리 그 말씀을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미가 이십칠 절 읽어보자.
그러던 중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사람들 틈에 끼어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이십팔 절 우리 하민이가 읽어보자.
그 여자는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내가 나을 거야 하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기현이가 이십구 절 읽어보자.
그 즉시 피가 흐르는 것이 멈췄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꼈습니다.
어우, 진동 크게 울렸는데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순간 정말로 그 여인은 자신 몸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다는 걸 느꼈어요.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았다는 확신이 확 들었던 거죠. 아마 이 여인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분명 옷자락을 만져도 나을 거야 라고 분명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정말 만지니까 그 순간에 바로 치료되니까 얼마나 놀라웠겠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더 놀랄 만한 일이 생깁니다. 예수님이 딱 갑자기 딱 멈추시더니 가만히 있어봐. 누가 지금 내 옷에 손을 댔어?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뭔가를 아시는 듯한 말투였어요. 근데 제자들이 봤을 때는 그때 사람들이 엄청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많았는데 뭐 옷이 달 수도 있지 라고 제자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단순히 사람들끼리 부딪히는 그냥 몸에 닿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우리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 절의 말씀을 우리 지우, 권지우가 한번 읽어볼게요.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능력이 나가는 걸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돌아서서 물으셨습니다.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우리 삼십일 절을 우리 승아가 읽어보자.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에워싸고 밀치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다고 말씀하십니까?
자, 우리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도 읽을 건데 삼십이 절을 우리 세훈이가 읽어보자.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손을 댄 여자를 찾으려고 돌아보셨습니다.
삼십삼 절 은우가 읽어보자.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여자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며 모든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그 옷자락을 만지고 그 치료의 능력을 나타났다는 것을 바로 아래 알아차리신 거예요. 그래서 여인을 찾았고 누가 만졌는지 찾아냈고 그 여인은 너무나도 무서워하면서 예수님께 모든 사실을 이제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신에게 일어난 일로 놀라서 이제 막 두려워하고 있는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자. 삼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어, 예유리가 읽어보자. 아. 자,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자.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딸아 네 믿음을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건강하게 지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나도 sweet하지 않아요? 딸아, 어, 딸이라고도 표현을 해주죠. 그리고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그래, 안심해. 그리고 가. 그리고 건강하게 지내라 라고까지 sweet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여인은 얼마나 감동스러웠어요. 어, 이 여인의 이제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거리를 둘 필요도 없고 언제나 그리고 어디에나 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자신을 억눌리던 그 병으로부터 치유되어서 너무나도 기쁨으로 가득했을 거예요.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이 병 때문에 억눌린 삶에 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쩌면 억눌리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지금은 건강할지라도 나중에 언젠가는 뭔가 병에 걸리거나 아픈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만족스럽지 않은 나의 콤플렉스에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외모나 키, 또는 성적, 가정 환경, 성향 등등 우리 괴로움을 인해서 우리가 막 억눌려 있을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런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
예수님.
맞아요. 정답이에요. 혈루병에 걸린 여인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또 그 억눌림으로부터 벗어난 사건을 우리가 함께 나눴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 예수님은 동네에 여기 뭐 대학동 이런 데 가끔씩 나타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웰빙마트에 잠깐 왔다 가셨나?
하늘나라.
하늘나라. 그리고 또 그것도 틀리면 하늘나라에도 계시지만 그리고 마음속 맞아요.
내 마음속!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 계시는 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 가서 막 예수님 나타났대 해서 거기 가서 옷자락 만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 가슴에 손 얹으면 바로 예수님을 만지는 것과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바로 이 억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삶에 억눌림이 있다면 그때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억눌림을 해결하고 또 자유함을 얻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로 일컬음을 받고 또 살아가는 여기 있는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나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치료받고 그리고 억눌린 자에게서 자유함을 받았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억눌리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께 기도함으로 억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이 사순절 몇 번째 주일일까요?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까? 오, 정확해. 맞아요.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더욱더 묵상하는 이 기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른 광고 없으면 우리 주기도문으로 이렇게 예배 마치고 공과 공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